자, 1016번. 자, 여기 첫 번째 거 있죠? 그래프로 한번 해봅시다. 요거 있죠, 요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프로 구해보면 어떻게 나와요? 이걸 구해보면은 뭐 그리면 된다고? 우선은 그냥 절대값 없는 걸 x가 양수인 데만 남겨서 갖다 붙이라 그랬지. 그지? 얘는 플러스 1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네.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1하고 3을 지나면서 여기 이제 축은 1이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하고 3이고 얘네 둘의 가운데가 1이잖아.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지? 이렇게 그려지는데 양수인 부분만 남길 거예요. y절편 여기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3 이렇게 하고 갖다 붙이면 빨간색을 갖다 붙일 거니까 이렇게 돼서 이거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예요.
진짜 깜짝 놀랐다.
시간 안 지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요것만 되는 거야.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0보다 작은 데가 어디예요? 이거 R이잖아. 그냥 이거 R이지. 요만큼이지. 그지? 그냥 마이너스 3부터 여기 3, 요 사이지. X가 이거잖아. 요거의 답은 마이너스 3부터 여기 3까지. 그 다음에 식이 하나 더 있죠? A 섞인 거 하나 더 있죠?
네.
X제곱 여기 마이너스 2로 묶이네. 묶으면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인수분해 a 플러스 1이랑 2랑 마이너스를 얘한테 주면 인수분해가 된다. 자, x에다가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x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도 이거 그림 두 개 생각해야 되는 거지? 두 가지 다 생각해야 되는 거야. A 플러스 1이 왼쪽에 있는 거랑 여기가 마이너스 2네. 이 그림이랑 둘이 자리 바뀐 거. 얘랑 합친 거, 얘랑 합친 거 다 생각해야 돼. 자연수 x가 두 개뿐이 안 나와야 된대요. 자, 자연수는 두 개래, 두 개. 그러면 여기다 그리자. 우선은 마이너스 3하고 3하고 요렇게 하나 있고, 첫 번째 거를 갖다 그리면 어떻게 되지? 첫 번째 거 여기다가 그리면 어떻게 돼요? 아예 안 되지 않냐? 마이너스 2가 지금 여기서 그려야 되잖아. 이런 게 나와야 되잖아. 공통이 아예 안 생기잖아. 자연수가 나오지도 않네. 응? 공통이 해가 아예 없네 얘는. 요건 안 돼요 지금 해보니까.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얘가 마이너스 2, 여기에 a 더하기 1이 있고 자연수가 두 개만 들어가려면 여기에 1하고 2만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지? 이런 거지. A 플러스 1은 2하고 3 사이에 일단 그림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A 플러스 1은 2하고 3 일단 이 사이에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등호 A 플러스 1이 2가 되면, 얘가 2가 되면은 지금 초록 색깔 그림이 여기 위에서 색칠해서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1, 2 포함되는 거지. 이것도 두 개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A 플러스 1이 3이 되면요, 이 그림이 3 위에서 그려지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되는 거죠. 전화 생각하고 해야지. 이게 그림이 하나는 구멍이 뚫려 있고 얘는 3이 된 거야 어쨌든. 근데 공통은 어쨌든 3은 포함이 안 되는 거야. 공통이 일단 없어요. 그래서 2하고 1밖에 없어. 그래서 두 개야. 여기도 이거 넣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응? 생긴 모양을 잘 봐야 돼. 구멍 뚫리고 안 뚫리고 잘 봐야 돼. 그러면 실수 A의 최소 다 1씩 빼요. 최소는 1이네. 최소는 1. 그 다음에 1017번. 야, 네, 쉬는 시간에 이제 어디 가냐? 이마트 24 공사하잖아. 어디 가?
응?
옆에 있는 GS인가?
GS25 어딘데?
멀리 가야 되냐?
집 바로 근처라.
아, 현재도
GS25 두 개 있는데 둘 다 좀 걸어야 돼.
뛰면 되는.
뛰면 돼요. 1017번 해야 되나 이제?
어.
응. 아니면
17번.
너무
위에 저렇게 돼 있으니까 약간 로또 번호 같아.
어?
좀 뛰어야 아무튼
로또 번호.
로또요?
네.
로또.
비오는
쌤 로또 되면 저 반만 주세요.
진짜 엄청 무리한 요구다. 근데 쌤 곡 만드셔야 돼.
뭐라고? 공을 만들어야 된다고?
곡, 곡, 곡.
<laughs> 앨범 3개 나온다.
7번. 로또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네. 이제 니네도 나중에 대학생 되고 이러면은 막 주민등록증도 제대로 써먹을 수 있고, 니네 민증이 아마 고2 때 만들걸? 그때 민증 나와봤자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수능 볼 때나.
아무짝에 쓸모 없어요. 고2 때 민증을 만들 텐데. 막 광고 문자 날라온단 말이야. 어? 막 로또 번호 뭐 이렇게 뭐 매주 이렇게 한 뭐 10개씩 보내드립니다 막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결제를 해봤어 내가. 결제를 해봤단 말이야.
그걸 대체 왜?
2년에 70만 원이었나?
에?
매주 와.
뭐?
그럼 그걸 이제 맨날 또 열심히 가서 사서 이게 해야 돼. 근데 그걸 내가 왜 했냐면은
얼마나 궁핍하셨으면.
그거를 그냥 궁금해가지고 등록만 했어. 그러니까 한 2주 동안 무료로 보내줬거든. 2주라고 해봐도 두 번밖에 안 준 거잖아. 그지? 아, 2주가 아니었나 보다. 한 달은 줬나 보다. 근데 거기서 2등이 나온 거야.
어?
어? 얼마예요?
모르는 번호로 계속 전화가 와. 뭐야 그래서 자꾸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원래 광고 전화 나 하나도 안 받거든? 광고 딱 봐도 그냥 광고 어플 있잖아 그거. 광고 어플 걸러주잖아.
아, 네.
너무 계속 와가지고 그냥 받았어. 그러니까 2등에 당첨되셨는데 사셨어요 그런 거야. 예? 보지도 않았어. 그럼 믿지도 않거든. 난 수학하는 사람이잖아. 로또 안 믿어요. 확률이 너무 낮잖아. 왜?
근데 왜 등록을 했어요?
그냥 상술해 이제. 근데 그 무료로 준 거에 이제 2등이 나온 거야. 안 샀지 당연히. 그냥 보고 말았지. 피식하고 말았지. 근데 된 거야 그게 2등이. 그래서 어? 그다음에 결제를 했어 이제.
어.
결제를 했어. 2년 동안 열심히 했어.
2등이면
2등이 얼마였는데?
가끔씩 5등 한 번 되고 결과적으로는 되게 별로.
2등 됐을 때 얼마 벌었어요?
아니, 못 샀다니까.
쌤 2등 때 안 샀대.
안 샀다니까.
아, 샀다고?
샀으면 만약 샀으면 샀으면 얼마 받았는데?
아.
그때 5천만 원이었나?
아,
2등은 얼마 안 돼. 돈 얼마 안 돼.
5천만 원 좋아요.
5천만 원이면 고기 한
아, 10곡인데.
근데 시대가
10곡.
2천만 원을 왜 고기로 계산해요, 왜?
아니 곡.
고기요?
쌤
쌤 노래.
노래 노래.
앨범
아, 노래. 난 그 고기, 고기로 얘기하는 줄 알아요, 고기.
10개 나온.
10개 50개는 날.
앨범이 트럭 단위로 나올 것 같은데.
10개 뭔데?
아, 혹시 여러분들 그 인생의 목표가 필요하시면 그 로또 1등을 좀 잡으셔야겠어요. <laughs> 절대 달성할 수 없어요. 그냥 계속 도전하게 돼. 계속 끊임없는 도전이 필요하다. 로또 1등 이렇게 하시면은 죽을 때까지 계속 도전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알겠죠?
멋있다.
어?
안녕하세요.
목소리 돌아왔니?
네. 아, 네.
아직 아닌 것 같은데?
맞는데. 아닌가?
아닌데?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자연수 n에 대하여.
훌륭해.
자연수. 연수? 얘는 어떻게 풀리죠? 개노제? 그거 어떻게 풀리죠? 이 썩을 놈아. 얘는 뭐예요? 거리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2보다 큰 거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것과 얘보다 작은 거랑 2보다 큰 거 누가? x-n이, 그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양변에다 n을 더해주면은 이렇게 되죠. 이런 거지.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은 x는 n-2보다 작거나 n 플러스 2보다 큰 거 이렇게 나오지? 그지? 이 그림이 어떤 모양이야? 이 그림이 어떤 모양이니? 응? n-2보다 작은 쪽하고 n 플러스 2보다 큰 쪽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그지? n이 뭐야? n은 이 가운데 있겠지? n이 있고 뭐 거리가 2, 2 이런 거지, 그지? 그러면 이런 모양이지, 그지? 그러면 여기 얘기하는 거지? 첫 번째 줄은 여기야, 이런 거야. n은 이제 자연수야, 얘는. 수직선으로 보여, 이렇게 써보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네, 그지? N이 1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1이면 뭐예요? 마이너스 1부터 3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1하고 3 양쪽이야. 그 다음에 n이 여기 이제 자연수, 그 다음 2가 들어가면은 그 다음 뭐야? 0하고 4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그림이 오른쪽으로 한 칸씩 한 칸씩 가는 거야. n에다가 1, 2, 3, 4, 5 넣을 때마다 이 그림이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이거 그냥 계산되네요. 두 번째 식이 뭐야? x제곱 마이너스 14x 플러스 40. 이거 그냥 풀리는 식이네. 10하고 4하고 4부터 10까지네, 그지? 4부터 10까지네.
요렇게 되는 거네. 얘는 4랑 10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야. 여기 공통했을 때 자연수 x는 두 개만 되라 이렇게 됐지. 봐. 여기가 4, 여기가 10. 이거지, 그지? 여기에 저 노란색을 n이 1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n이 1이면 뭐였어? n이 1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지. n이 1이면. n이 1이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란 말이야. 마이너스 1, 3 이런 거지. 요렇게 되는 거지. 얘가 이렇게 쭉 이렇게 오는 거지. 이렇게 오는 거지. 그치?
네.
여기서 이제 자연수가 두 개가 나오는 체크하는 거야. 두 개 아니죠. 훨씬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n이 2가 되면 어떻게 돼요? 0, 4 이렇게 되는 거지. 노란색이 그냥 한 칸씩 옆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그림이 이제 어떻게 바뀌어 얘가?
훨씬 많이.
찾는 거야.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0, 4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도 공통이 뭐야? 자연수 두 개 아니지. 더 있지. 더 있지. 그러면 이제 n을 3일 때는 어떻게 돼요? n이 3일 때는 어떻게 돼?
1이랑 5.
1이랑 5. 자연수 두 개 나와요?
아니요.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이거 아직도 많이 나오지? 6, 7, 8, 9, 10 다 나오잖아. 많이 나오잖아. 아직도 이거 어디까지 안 나와?
8,
8?
4. N 플러스 2가 8에 때까지.
이 6일 때 봐. 6. 6일 때만 해봐. 6. 6이면 몇이야? 6이면 뭐야? 4부터 8까지지.
네.
n이 6일 때를 한번 그려봐. 그러면 그림이 4랑 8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공통이 여기지? 그지? 자연수 두 개 나오니? 나오지. 여기 9하고 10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지, 그지? 9하고 10 두 개 나오는 거잖아. 이게 되는 거야. 자연수 두 개예요. 7이면 어떻게 돼요? 7이면? 7이면. 참고로 이거 5이면 안 나와. 두 개 안 나와. 이제 찾는 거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해서. 7이면은 5하고 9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또 여기다가 5하고 9 넣으면은 요렇게 하면은 여기서 4가 하나 나오는 거지. 여기서 10이 하나 나오는 거지. 그지? 두 개지 이것도. 그지? 되는 거야. 자연수가. 그래서 이게 8까지 되고요. 이거 딱 3개만 돼요. 3개만. 6, 7, 8 3개만 그려져요. 다 더하면 21. 이거 다 해보는 거야. 직접 하나씩 하나씩. 대신에 여기서 좀 그나마 쉽게 푸는 방법이 요 모양을 좀 쉽게. 그냥 n-2 뭐 m, 그러니까 이거를 n에서 2가 모자라고 n에서 2가 늘어나. 그러니까 요런 모양을 조금만 더 파악을 하면 이제 그릴 때 조금 생각하기가 편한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22번. 활용 문제네요. 1시간에 N잔의 커피를 판매한대요. 1시간에 커피를 N잔 팔 수 있고, 수입은 그때 N잔을 팔면 수입은 어떻게 된대? 그때 수입은 뭐야? 그 1시간의 수입은 뭐야? 20 곱하기 N, 그 다음에 200 마이너스 N이죠. 그 다음 나오는 얘기가 뭐야? 두 번째 줄의 가운데 50잔까지밖에 못 판대요. 이거 아무리 팔아봐야 50잔이에요. 아무리 많이 팔아봐야 50잔이네. 50잔 이런 얘기잖아. 여기다 이제 50을 넣었을 때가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돈이잖아 이게. 그지? 그 다음 세 번째 줄에 뭐라고 됐어요? 커피의 원가 얘기가 나오네. 한 잔, 한 잔, 한 잔의 원가가 얼마래? 2,000원이래. 한 잔 팔 때마다 2,000원씩은 빼야 되는 거야, 내가 번 돈에서. 이건 내가 이미 쓴 돈이니까. 원가 뭔지 알지? 서진아? 알죠? 그 다음에 이익 얘기가 나오지. 순이익. 이익은 뭐야? 내가 손님한테 받은 돈이 수입이잖아. N잔을 팔아서 이만큼 나왔어. 근데 이게 다 번 돈이 아니라 이 원가를 빼야 되지, 그지? 근데 이거 2,000원 한 잔 팔았을 테니까, 여기는 N잔 팔았을 테니까 여기서 2,000N을 빼야지, 이렇게. 이래야 내가 진짜 번 돈이지, 이게. 그지? 얘가 이게 지금 다 1시간 얘기하는 거야, 문제에서 이거. 잘 이제 그건 이제 잘 읽으세요, 그거는. H. 얘가 32,000원 이상을 만들고 싶대요. 32,000원.
이거 푸는 거야. 이거 푸는데 저걸 이제 정리를 하시면 요거 이제 0 날리고 20으로 다 나눠지네. 20으로 다 나눠. 여기도 20으로 나누면은 100, 여기도 20으로 나누면은 1600 이렇게 나오나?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저걸 다 정리해서 전개해서 정리하시면 뭐 나오니? 뭐 나오냐? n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00n 요렇게 정리가 되고, 저거를 인수분해 하시면은 이거 20하고 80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지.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근데 80장까지 못 팔잖아. 아까 50장까지밖에 못 판다 했잖아. 요걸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얘랑 얘랑 공통 찾아야 되는 거야. 내가 돈을 요만큼 이상 벌고 싶으면요, 가장 적게 팔면은 20잔이고 가장 많이 팔 때는 50잔에서 끊어야 되는 거야. 답이 20 더하기 50에서 70 되는 거야 이게. 저거 80 저걸로 계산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27번. 27번 하고 단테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그거요.
네.
방정식.
2차 방정식이 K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 이제 항상 실근은 뭐지? 판별식이 0 이상이다 이거지.
네.
근데 조건이 달려있잖아. K 관계없이라는 얘기잖아. 얘가 실근 갖는데 K 관계없이라는 조건이 붙은 거야. 그럼 일단 실근이니까 뭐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고 얘가 붙어있는 거야. K 관계없이 계속 붙어있는 거야.
판별식이 뭐 나와요? 판별식이 뭐 나오니? 그냥 해야 되네.
K제곱 플러스 4 K로 묶어서 4 마이너스 4A
정리하시면 k제곱 요렇게 되고
플러스 16.
요렇게 나와요. 실수니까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단데 k 관계없이야. 일단 여기까지 계산. 그럼 이제 쟤를 다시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은 이런 거야. K제곱 k에 관한 2차지 4-4ak 플러스 16. 이게 어떤 k가 들어와도 무조건 얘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저 부등식이. 이거의 해가 뭐야? 이제 k를 얘기하는 거야. 얘 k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K를 얘기하는 거 그게 뭐야? 모든 실수가 나와야 된다라는 문제로 바꿔서 해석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풀었어 이제? 이만큼을 치환해서 y로 생각하고 아래 볼록이고요. 모든 실수니까 이거 끝까지 그리는 거야. 끝까지 계속 그리는 거야. 끝까지 계속 그리면 요 점이 뭐라고? 요 점이 뭐라고요? 여기는 k, y라는 점들이야. 여기는. 지금 y가 항상 0 이상인 걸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x축이 아니라 k축이다. 요렇게 하면요. 모든 y들이 다 양수가 나오는 거지. 이렇게 하면. 그치? 이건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판별식이 여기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 그치? 또 0이어도 되지. 그럼 한 가지가 더 가능하지. 쭉 붙을 때 이렇게. 이것도 된다는 얘기야. 이것도 가능하다는 얘기. 0인 것도 하나 있다는 얘기고 나머지 양수잖아. 그치? 판별식이 0인 것도 되는 거야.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니까 나는 뭘 찾는 거예요? 0보다 작거나 같다를 한 번 더 풀면 되는 거야. 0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2로 묶이네. 짝수 판별식 하면 되는 거네. 자, 그러면 여기 4분의 d 아까 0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면 되는 거야. 짝수 판별식 저기 뭐가 나와요? 2-a의 제곱 마이너스 16이네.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풀면 되는 거야. 이거 풀면 되는 거야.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지? 마이너스 2부터 6까지 이거네요. 여기에 해당하는 정수 a를 잠깐만. 짝수 판별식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2-a가 아니라 2-2a 아니에요?
어? 아, 여기 2를 빼먹었네. 아, 여기 a 앞에 A가 있네. 오케이, 요렇게. Sorry. 8a 4a 제곱 마이너스 16. 요거 푸는 거네. 그러면 4로 한 번 다 나눠지고, 어?
아니지.
이게 중간 틀렸네. 마이너스 20이 아니고 12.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3, 3, 1. A 플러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3. 답하세요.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1하고 2하고 3까지 다 합하면은 5 나오죠?
오. 여섯
몇 단원 뭐예요?
올라가지고 7단.
아, 이 책하고 조금 안 맞아. 이 시험지가.
네?
응? 좀
여러 가지 방정식을 안 봐서 그거 보겠습니다.
3점.
3점이요?
그럴 것 같지.
자, 받아.
아니다.
두 장 줬냐?
네.
드시면 안 되죠.
자, 시작하세요.